나이가 들면서 왜 나만 이상한 냄새가 나지? 라는 걱정을 해보신 적 있으세요? 사실 나이가 들면서 몸에서 나는 냄새가 변하는 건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인간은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신체의 변화를 겪게 됩니다. 이러한 변화 중 일부는 체취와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노인 냄새가 나는 원인은? 최근 연구에 따르면 이 냄새의 주요 원인 중 하나는 산화 스트레스라고 합니다. 산화 스트레스는 체내에서 일어나는 화학 반응으로 노화 과정에서 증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생성되는 물질 중 하나인 과산화지질은 노인의 체취와 관련이 있습니다. 또 다른 원인으로는 노넨알데하이드라는 물질이 있습니다. 이 물질은 피지 속의 지방산이 산화되며 만들어지는데 40대부터 서서히 증가하다가 노년기가 되면 배출량이 많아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노인들은 젊은 사람들보다 피부의 유분 생성이 감소하고 모공이 넓어지며 피부 세포의 재생 속도가 느려집니다. 이로 인해 피부에서 나오는 노폐물이 제대로 배출되지 않고 쌓이게 되며 이것이 노인 특유의 냄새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노인 냄새를 줄이는 방법은? 가장 기본적인 것은 청결 유지입니다. 매일 샤워를 하고 옷을 자주 갈아입고 침구류를 정기적으로 세탁하는 것이 좋습니다. 구강 위생도 중요한데 치아와 잇몸을 깨끗하게 유지하고 구취를 유발하는 음식이나 음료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식단 조절도 중요합니다. 소화가 어려운 음식이나 고지방, 고당류 음식은 피하고 식이섬유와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한 식품을 섭취하여 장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늘, 양파, 고추 등 강한 향을 가진 음식은 적당히 섭취해야 합니다. 스트레스와 피로는 냄새를 악화시키는 요인이므로 충분한 휴식과 수면을 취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흡연과 음주 역시 냄새를 유발하거나 악화시킬 수 있으므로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미지근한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도 좋습니다. 물이 우리 몸에 좋다는 것은 워낙 유명한 사실입니다. 이 물이 노인 냄새를 없애는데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물을 많이 마시게 되면 신진대사가 높아집니다. 그렇게 되면 노폐물 배출이 원활해지면서 체내 잔류 냄새 또한 자연스럽게 줄어들 수 있다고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양치 후 미지근한 물을 천천히 한 잔 마셔주시기 바랍니다. 밤새 잠들어 있던 몸을 깨우는 신호가 되어 건강에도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물 온도는 체온보다 살짝 높은 40도 정도의 미온수를 추천드립니다. 운동 역시 노폐물 배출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햇살을 받으며 산책을 하는 것이 좋은데요. 산책을 할 때 쬐는 자외선에는 살균 효과가 있어 피부 염증을 방지할 수 있고 그 중간중간 물을 마셔주면 모공 속 냄새의 주범인 노네날을 날려버릴 수 있을 뿐 아니라 땀 냄새의 원인이 되는 노폐물 제거에까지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샤워를 할 때 반드시 꼭 이 세 가지를 신경 써서 씻어주셔야 합니다. 바로 노폐물이 잘 쌓일 수 있는 부위입니다. 살과 털, 땀이 핵심인데요. 살이 맞닿아 접히는 사타구니, 털이 난 겨드랑이, 발가락 사이사이 땀이 차지만 간과할 수 있는 부위를 잘 씻어야 합니다. 나이가 들고 자기한테 나는 냄새가 신경 쓰인다면 오늘 알려드린 정보를 참고하셔서 몸에서 나는 불쾌한 냄새로부터 벗어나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